Hey, Mrs. Claus, this one's for you. Tell me, sweet mama, what's I gotta do? I'm tired of pretending it's just who I am. Come on, Mrs. Claus, let me be your man.
Twerking 추는 것 같은데 자세가? 근데 이게 너 제일 탐나. 이러고 이렇게 내려오실 것 같은 느낌? 내 돈 주고 사긴 아깝지. 남 돈 주고 사주면 너무 좋은 것들. 선물하기 너무 좋은 것들. 반짝이는 별의 길이다. 별의 길, 반짝반짝 별의 길. 아, 진짜 크다. 좀 압도적인데? 우리가 오늘 역대급의 트리를 보러 왔군요. 여러분께 공개됐어요. 1, 2, 3. <laughs> 와, 와, 회전목마다. 개쩐다. すごいね.すごいね, 마니쿤. This is 한국의 크리스마스 트리요. <laughs> 와, 크리스마스 트리다. 와.
아, 강아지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런 느낌. 저기 안에 뭔가 들어가는 게 있나 보다. 여기 포토존에는 줄이 서 있어. 이쁘긴 하네. 우와, 대박이다. 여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오, 멋있다, 그지?
If you just look through this scintillating door, you're gonna see me there, just sitting on my own. I hear the people laugh,
갑자기 빙판에 올라오니까 막 갑자기 겁이 나네. 나 원래 잘 탔는데. 잠깐만. 야, 나 나이 들었나 봐. 뭐야? 야, 뭐야 이거. 영 아니네.
but I just check my clock. I've never been the best with mingle and small talk, and then I hear a crash behind my back. One glass of mulled wine rains down my jacket, then I see you blushing.
난 저런 거 볼 때마다 내가 서울에 살고 있구나를 느껴. 저런 대형 트리. 여긴 바로 영등포 타임스퀘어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한때 좀 살기도 했었죠. 고시원 세월. 고시원 때 말이에요. 고시원 근처에서 저렇게 번쩍번쩍거리는 타임스퀘어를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간 나가야겠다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영등포 근처에서 집을 알아봤는데 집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어떻게 뭐 조금 외곽에서부터 시작하자 뭐 그렇게 생각한 거죠. 짜란! 너무 이쁘다.
Holly hanging across the door, neighbors singing.
얼른 가자. 해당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사람이 아무도 없쥬? 해당 시간이기 때문이죠? 춥쥬? 이런 느낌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주말에 오세요. 사람이 많더라도 평일에 여러분 퇴근하시고 오면은 이런 풍경이. 뭐 있다, 뭐 있다. 약간 낮에 오면 좋을 것 같긴 하다. 여기 아울렛 이쁘네. 오! 쿠키런, 쿠키런. 춥다. 오, 이쁘다. 근데 이쁘긴 해. 근데 이게 언제 이뻐 보이냐면 내가 오늘 주머니에 총알이 두둑하고 여기 이제 아울렛에 와서 여유롭게 쇼핑하고 맛있는 거 먹고 나서 광장에 갔는데 이뻐. 그러면 만족스러워. 하지만 그냥 온다? 굳이. Very in 잉크커피라서 in 크리스마스인 거잖아. 센스 있네요. Dos Copas Cabernet Sauvignon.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
우리가 이렇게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니까 약간 옛날 생각이 나는데, 옛날에 내가 서울에 혼자 올라왔을 때 그때는 코로나가 너무 심해가지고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바깥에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하나도 안 났거든. 홀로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게 아쉬워서 일부러 방도 좀 아늑하게 꾸미고 내가 좋아하는 연어도 사가지고 해먹었단 말이야. 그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나쁜 기억은 남진 않아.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어. 오늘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고 크리스마스 이렇게 보내다 보니까 좀 생각나는 게 있는데, 우리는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 할아버지 믿었잖아? 근데 크면서 사실은 산타 할아버지가 부모님이라는 거를 알게 되잖아? 근데 그때 우리 엄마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 산타 할아버지가 없는 게 아니라 너를 행복하게 해주려고 선물을 준비하게 하는 그 마음이 산타 할아버지가 주신 거라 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너랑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옛날 생각도 나고 엄마가 해준 말이 생각이 나면서 문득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젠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없고 사실 선물을 사주는 부모님도 멀리 떨어져 계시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거야말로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까지도 나한테 주는 선물이 아닐까.
Save the wrapping paper, your ribbon and bow. I don't need that extra stuff. Oh, I Just wanna fall in love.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s. You know me so well, and nobody else.
크리스마스 전에 카페 오니까 눈꼴 시라부가 멋있겠다. <laughs> 와니쿤, 지니상. 오이시쿠 나레, 오이시쿠 나레, 뭐해, 뭐해? 맛있어졌어요, 케이크. <laughs> 다나카상. 한 번 더 할래?